안녕하세요, PS입니다. 7월 12일 한화와 T1과의 경기, 정말 치열한 승부 끝에 한화가 값진 승리를 챙겼습니다. 인게임 내에서도 정말 치열한 부분이 많았지만 최근 밴 픽 해석 영상을 많이 제작하는 입장에선 꽤나 재미있는 포인트, 노림수들이 밴 픽에 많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쭉 정리를 해보려 합니다. 왜 저는 T1의 밴 픽 노림수가 좀 더 날카로웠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1세트 밴 픽, 단연 화제의 챔피언은 럼블이었을 겁니다. 특히 럼블 뽀삐 조합으로 초반에 럼블이 4kill씩 먹고 순간적으로 나르와 3000골드 차이를 벌리는 모습을 보고 럼블을 왜 풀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1세트 밴 픽은 근데 T1 입장에서 1세트에 충분히 해볼 만한 전략적 노림수였다 생각을 합니다. 럼블을 고정ban으로 가져가는 구도 속에서 레넥톤의 티어가 좀 더 올라갈 수 있고요. 14.13 패치로 우리가 대회를 맛보기 전 라인별 밴 픽 포인트를 짚을 때 제가 했던 이야기입니다. 럼블은 고정ban급, 크산테 선호도가 높았으나 이를 공략하는 다양한 방법이 등장할 것, 그래서 레넥톤의 티어가 더 올라갈 수 있음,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 이처럼 저는 14.13 패치 내내 럼블이 유일하게 필ban급 퍼포먼스를 낸다라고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럼뻔뻔이라고도 부르죠. 그런 제가 왜 1세트에서 럼블을 이 정도면 풀어볼만 했다라고 평가한 걸까요? 우리는 다시 피넛 선수의 챔프 폭을 봐야 합니다. 한티전 전적을 뺀 그 전까지의 피넛 선수의 서머 지표입니다. 세주아니를 4번, 니달리를 3번, 바이 3번, 그 외 다양한 챔피언을 사용하였죠. 참고로 마오카이는 항상 상대팀이 피넛 선수를 상대로 필ban하는 챔피언입니다. 그리고 세주아니는 4승 0패를 기록하고 있는데다가 바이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죠. 특히 세주는 최근 평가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챔프이기 때문에 세주 마오에 대한 견제를 한화는 항상 받을만 했습니다. 실제로 젠지 역시 세주 마오를 자르고 자이라 선pick을 하며 정글 쪽 픽에 대한 압박을 줬었죠. 그래서 피넛 선수 입장에선 다른 정글 챔프들을 좀 더 찾아두는 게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AP 정글러는 본인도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했고 팀적으로도 잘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니달리를 3번 사용하여 3번 모두 패배를 하였는데 15분까지의 골드 격차나 경험치 격차를 보면 탈리아를 상대로 꺼냈을 땐 그래도 준수한 플레이를 보여주었으나 전체적인 퍼포먼스가 좋았다라고 평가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무엇보다 한화팀 내에서 3번 모두 졌다는 사실이 부담이었을 것이고, 최근 AP 정글러를 안 쓰는 방향으로 LCK 많은 팀들이 움직이고 있긴 해서 아마 이날 AP 정글러를 꺼낼 생각은 없었을 겁니다. 밴 카드는 3장이니까 딱 하나 정도만 더 챔프 폭을 추가해두면 그래도 저격ban 압박으로부터 벗어날 것 같은데, 그래서 준비하던 챔프가 바로 아이번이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피넛 선수의 솔랭 연습 기록을 정리해보면 아이번을 가장 많이 연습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즉 한화 입장에선 세주와 마오카이 밴까지는 오케이, 그렇게 밴을 하면 우리는 바이나 아이번을 쓰면 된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기 후 인터뷰에서 피넛 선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실 아이번 바이가 밴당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해왔던 것 같아요.
자, 1세트 밴 픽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는 페이커 선수의 아지르 저격 밴, 그리고 변수 덩어리 애쉬를 밴합니다. T1 상대로 나올 만한 밴이죠. T1은 마오카이를 밴한 뒤 아이번을 밴합니다. 여기서 한화는 약간의 쎄함을 느꼈을 겁니다. 아, 이거 정글 쪽 구도를 잘 봐야겠는데 싶죠. 그래서 정글 턴을 가장 강력하게 쥘 수 있는 니달리를 잘라줍니다. 한화 입장에선 뭔가 T1이 정글 쪽 준비한 게 있나 보다 싶은데 세주까지 마저 밴한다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 세주를 강제로 시키겠다는 것인지 100% 감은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T1이 바이까지 잘랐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지금 한화의 피넛 선수는 마오, 세주, 바이, 아이번 4가지를 메인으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3장을 밴했습니다. 그리고 T1은 3개를 밴한 대가로 럼블을 레드 진영에서 풀게 되었죠. 즉 압도적 OP카드 럼블이냐, 유일하게 남은 한화의 정글 픽 세주냐, 한화에게 질문을 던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피넛 선수를 믿고 한화는 럼블을 가져갑니다. 럼블이 이 정도입니다. 세주 플러스 밴카드 3장의 가치보다 럼블 하나의 가치가 더 높아요. 아으 럼뻔뻔. 자, T1은 예상대로 트타와 세주를 가져가죠. 이로써 한화는 사실상 정글 쪽 4ban을 T1에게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럼블 세주 네, 둘 다 살는 건 좀 생각은 안 해왔는데
인터뷰에서도 방금 들으셨듯 럼블 세주가 풀리는 구도에 대해 예상을 못했다라고 답변을 하였으니 사실상 여기서부터는 한화가 라이브 환경에서 빠르게 빠르게 소통을 하여 최적의 조합을 꾸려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는 T1이 전략적으로 펀치 한 방 먹였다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미 T1은 뒤에 나올 시나리오까지 여러 가지를 준비했을 테니까요. 일단 코르키는 가져오는 게 국룰이고 정글을 여기서 뽑아야만 하거든요. 이 페이지로 가면 정글 6ban이 될 수도 있어요. 자, 피넛 선수의 통산 정글 사용 기록 30경기 이상을 추려왔습니다. 리신은 글로벌 밴입니다. Q스킬 관련 버그가 있어서 쓸 수 없고요. 세주 상대가 가져갔고 그브 못 쓰고 니달리 직접 밴했고 앨리스 거르고 킨드 갔다간 3원딜이고 바이 밴이고 올라프 정글 지금 못 쓸 체급이고 50 썼다간 상체 주도권 살리지 못하고 마오카이 밴에 트런들 정글 요즘 안 쓰고 그렇게 뽀삐 정글을 고르게 됩니다. 사실 뽀삐 정글도 지금 패치 버전 기준으로 체급이 좋은 픽은 아닙니다. 네, 맞아요. 이날 피넛 선수가 뽀삐를 신들린 플레이를 한 게 맞긴 하거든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보다 당사자 인터뷰를 듣는 게 더 정확하겠죠.
그 나머지 아이번 바이도 고려하고 있었는데 이제 남은 정글이 지금 메타상 세주아니 상대로 좋은 게 없다 보니까 뽀삐로 같은 역할 네, 잘 수행하면 충분히 뽑을 수 있겠다 생각해서 뽀삐 뽑게 됐던 것 같아요. 안 좋다 생각하고 있고요. <laughs> 저도 한 달 내내 스크림에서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서 별로 고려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이날 인터뷰 너무 알찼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뽀삐라는 픽이 그래도 최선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피넛 선수의 말처럼 그래도 세주와 비슷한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챔피언, 그리고 특히나 다이브 관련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1세트 럼블이 점화까지 들면서 칼을 갈았기 때문에 뽀삐의 다이브 능력까지 곁들여 파괴적인 초반을 보낼 수 있기도 하였죠. T1은 뽀삐까지 다 보고 나서 나르를 고릅니다. 사실 지금의 럼블을 상대로 꺼낼 만한 챔프가 거의 없습니다. 옛날 적당한 체급을 가지고 있었던 때라면 케넨이라든가 top 라이즈 뭐 이런 카드들이 그나마 럼블 상대로 떠오르는데 지금은 그마저도 쓰기가 막 좋지는 않아요. 제우스 선수가 가장 자신 있어하는 픽을 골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능력이 뛰어난 챔프이니 망하더라도 본대가 좀 버텨주면 성장 다시 채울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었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한바탕 1phase를 보내고 나서 2phase ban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T1은 딜라이트 선수 저격에 들어갑니다. 라칸 잘하는 거 인정, 밴을 하였고 레오나도 잘라줍니다. 한편 한화는 아직 상대 bottom 조합이 안 나왔기 때문에 T1 상대로 나오는 클래식 밴이죠. 칼리세나 밴이 나옵니다. T1은 남은 원딜 중 제리의 티어가 높다. 실제로 트타제리 조합의 캐리력도 상당한 편이죠. 이에 한화는 남은 티어 픽인 이즈를 고르고 서폿을 고민하는데 남은 게 알리, 렐, 노틸, 브라움 정도거든요. 그중 자신이 있는 그리고 성적도 좋은 알리를 가져갑니다. 렐은 확실히 최근 선수들이 잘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뽑을 생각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T1은 알리스타를 괴롭혀줄 수 있는 룰루를 뽑으면서 투원딜 캐리력을 올리는데 집중을 하죠. 워모그류 서폿은 아니지만 상대 럼블이나 코르키, 이즈의 poking deal에 그나마 대응할 수 있도록 구원을 빠르게 올리며 나름의 대처를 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럼블이라는 카드를 줌으로써 T1은 상대 정글 폭 제한했고요. 우리는 정글 1tier pick 먹었고요. 트타 코르키 중 선택권 가져왔고요. 레드 진영 특성상 원딜 우선 선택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상대 서포 보고 후pick 선택권도 가져왔죠. 플러스 알파로 상대는 예상 못한 구도라 즉흥적으로 조합을 따라가게 만들었죠. 5가지 이상의 혜택을 누렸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럼블 하나 주고 이득을 많이 봤거든요. 만약 여기서 럼블 카운터 픽을 T1이 따로 준비했거나 인게임 내에서 라인 swap 등의 방법으로 파괴할 준비를 했다면 밴 픽 완승이라 봐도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죠. 경기는 초반에 럼블이 왜 럼번번인지 모습을 보여주다가 T1이 끈기 있게 잘 버텨 거의 다 역전을 하였는데 피넛 선수의 신들린 플레이로 한화가 재역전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세트 T1이 레드로 다시 돌아왔을 때 럼블을 결국 밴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글 4ban 구도는 꽤 괜찮지 않았나요? T1도 그냥 이날 컨셉을 블루 레드 상관없이 정글 4ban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마오카이와 아이번 그리고 바이를 또 밴하죠. 한화는 일단 레드에서 럼블은 밴을 해주고 나르를 밴합니다. 여기서의 나르 밴은 제우스 선수의 주력 픽을 자르는 느낌도 있지만 레넥을 우리가 먹었을 때 불편한 챔프를 미리 자르겠다의 느낌도 있습니다. 레넥이 정말 핫하긴 하죠. 그리고 남은 자리는 T1 상대로 애쉬를 닫는 게 좋다, 닫아줍니다. T1은 세주 선pick으로 정글 4ban을 다시 완성합니다. 이러면 한화에게 주어진 혜택은 국룰대로라면 트타 코르키 중 선택권 정도인데 아지르를 골라 페이커에게 아지르가 가는 것을 막는 느낌까지도 내었고 정글을 빨리 뽑긴 해야 하죠. 이 phase로 정글이 내려가는 건 말이 안 되고 어차피 쓸 거 없는데 그마저 있는 것도 빼앗기면 안 되니까. 이게 만약 한 턴만 더 보고 뽀삐를 뽑을까 했다가 극단적으로 갑자기 상대가 뽀삐 뽑고 이거 top이게 서폿이게 아니면 뒤에서 세나까지 뽑아서 세나 세주로 돌리고 정글 뽀삐게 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뭐 이렇게까지 밴 픽 서커스를 할까 싶기도 한데 한화 입장에선 그냥 뽀삐 정글을 빠르게 가져오면서 급한 불을 끕니다. 이러고 보니 레드팀 입장에서 가장 베스트는 티어 픽 두 개를 먹는 거라 했잖아요. 살짝 상대에게 끌려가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걸로 또다시 한화는 뭔가 불쾌함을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T1은 트타 코르키 중 코르키를 선택해 준 뒤 레넥톤을 고릅니다. 이게 상대의 허를 또 찌른 것이 한화가 나르를 밴하고 레넥을 가져올 생각으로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레드 1, 2pick에서 더 급한 픽들이 있다 보니까 3pick 정도로 내렸는데 T1이 레넥을 먼저 가져가 버렸습니다. 도란 선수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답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T1이 레넥톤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다 생각을 했다. 오늘 퀸을 꺼내게 될 줄은 몰랐다. 라고 말이죠. 실제로 제우스 선수의 통산 챔프 성적을 보면 레넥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성적도 다른 챔프들에 비해 살짝 뒤처지죠. 하지만 레넥을 골라 상대 허를 찔렀고 여기서 한화는 또다시 머리를 빠르게 굴려야 했습니다. 세주 레넥의 파워가 꽤 강하거든요. 그래서 top 쪽은 고민을 좀 더 해보는 것으로 하고 무난하게 이즈를 먼저 채우면서 시간을 벌죠. 이 phase ban은 1세트와 비슷한 구도입니다. T1의 bottom이 완성 안 되었죠. 그래서 이번엔 한화가 칼리 세나 쪽 어차피 얘네 안 할 것 같다. 조합적으로 좀 더 상대하기 어려운 직스와 제리를 자릅니다. 한편 T1은 딜라이트 저격 밴을 또 해주면 되거든요. 1세트 알리 잘하더라. 그리고 레오나까지 잘라줍니다. 이러면 한화는 서폿을 상대 조합 다 보고 뽑는 것으로 하고 top 후pick을 골라주면 되는데요. 레넥톤의 카운터로 알려진 퀸을 고르죠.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대회에서 퀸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레넥톤 상대로 확실히 라인전 리드는 하는데 킬까지 낼 수 있는 구도는 잘 안 나와서 2코 정도 나올 때까지 그 격차로 성장하고 사이드 밀면서 또 성장하고 그러다가 난전 어지럽게 계속 만들고 또 성장하고 그리고 후반 가서 투원딜 조합처럼 캐리력을 터뜨리는 게 핵심인 챔프인데, 즉 생각보다 시간이 필요한데 정형화된 승리 패턴까지 없는 느낌이라 선수 개인 기량에 많이 달려있다 생각을 합니다. 변수가 너무 많은 픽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팀게임에선 선호할 수 없는 부류라 생각을 하는데 레넥 상대로 뽑을 픽이 마땅히 떠오르지 않아 결국은 골라준 느낌입니다. T1은 EWC에서 자주 보여준 캐틀 브라움으로 응수를 합니다.
캐틀은 굉장히 특이한 파워 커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강했다가 중간에 현자 타임 세게 왔다가 후반에 다시 사거리 이점으로 value가 확 올라가죠. 그래서 최대한 포탑 골드를 많이 뜯어서 중간 타이밍, 현자 타임을 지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는 해당 구간 파워가 좋은 챔프로 커버를 해주는 게 필요한데 코르키나 레넥톤이 충분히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죠. 게다가 2세트에선 T1의 변칙 라인 swap이 결국 성과를 거두면서 게임이 많이 유리해지기도 하였습니다. bottom을 다 보고 나서 딜라이트 선수는 자신 있는 광역 메이킹이 가능한 라칸을 뽑아줍니다. 결국 2세트도 T1이 굉장히 주도하며 밴 픽을 진행하였고 한화는 이를 따라가며 뽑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여기서 하나 명확히 해야 할 것은 조합이 1, 2세트 T1 조합이 더 좋다, 뭐 나쁘다, 뭐 이런 이야기보단 전체적인 밴 픽의 리드를 T1이 했다. 한화의 허를 계속 잘 찔러주며 질문을 던지는 입장이었고 한화는 계속 이에 답을 하는 입장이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대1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T1이 다시 레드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럼블을 1세트에 풀어주었다가 정신없이 초반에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길 뻔하긴 해서 혹시 했지만 얄짤없이 럼블을 밴합니다. 그리고 마오카이는 당연 필ban이죠. 한화도 1세트와 동일하게 갑니다. 아지르와 애쉬 밴. 이제야 한화는 원래 본인들이 생각한 구도대로 밴 픽이 흘러간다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남는 밴 카드를 코르키 밴했습니다. 이러면 트타의 가치가 올라갔죠. 이건 한화가 질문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원래 남아있는 1tier pick이 세주 그리고 트타와 코르키였는데 코르키를 자름으로써 트타의 티어가 훨씬 올라간 상황이 되었습니다. 너희 만약에 세주 밴하면 우리 트타 한다? 참고로 아지르는 잘라뒀어. 트타 가져가고 싶어? 그러면 우리한테 세주 줘. 우리는 요네 세주 할래? 트타 가져가든가. 이겁니다. 딱. 이러면 T1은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세주를 밴하고 상대가 트타를 가져가면 바이탈리아를 가져간다. 근데 그러면 한화가 아이번 채우고 상체 레넥 같은 거 가져갔을 때 게임이 막 이상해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트타를 닫아버리면 상대가 세주 1pick을 했을 때 이미 불편합니다. 레드 진영에서 가장 기분이 안 좋은 구도는 1tier급 카드가 한 장 남아있을 때이거든요. 블루팀만 그걸 가져가고 끝나니까. 그럴 바에야 그냥 세주를 주고 우리가 트타를 쓰면 상대가 요네를 쓴다는 가정하에 대응책을 마련하는 게 좀 더 편하겠습니다. 이러면 최소 1tier 카드 나눠 먹기 정도는 된다는 접근이죠. 그래서 그냥 아이번을 닫으면서 세주를 줍니다. 그런데 만약 세주와 트타가 풀린 상태에서 상대가 세주를 가져갈 것이라는 확신이 좀 더 있었다면 아이번의 밴이 빠지는 게 살짝 아쉽지 않았을까 싶어요. 남은 밴 카드를 1, 2세트 까다로웠던 이즈 밴 쪽에 쓰는 것도 방법이었을 것 같은데 100% 상대가 세주를 가져간다는 보장이 또 없으니 게임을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는 아이번을 자른 것 같습니다. 세주 레넥 정도면 그래도 레드팀 1, 2pick으로 기분 안 나쁜 교환 같긴 한데 여기서부터는 추측에 추측이 꼬리를 물 수밖에 없어 이쯤 하는 것으로 하고 T1의 실제 1, 2pick을 보도록 하죠. 야, 우리 트타랑 뽀삐 뽑았어. 그런데도 요네 할 거야? 불편하지 않아? 응, 할 거야. 제카 선수의 시그니처 요네가 세주아니와 함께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이즈를 안 가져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T1은 뽀삐의 swap 심리전 여지를 남겨두고 싶다면 top 정글 서포 쪽을 미리 뽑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즈를 보고 카이사를 뽑는 것은 좋은 선택이죠. 원딜을 먼저 뽑아줍니다. 이제는 서포 밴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T1은 브라움 세주 시너지 정도가 신경이 쓰였고 한화는 상대가 4pick에서 서폿을 뽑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티어 픽인 레오나와 알리를 잘라줍니다. 요네가 진입하는 데 있어 마크를 해줄 수 있는 서포들이죠. 사실 그래서 여기선 T1이 브라움을 오히려 가져올 생각을 해보면 어땠을까 싶긴 했었습니다. 상대 요네에게도 걸리적거리는 존재이고 이즈 poking도 반감시키고요. 하지만 지금 조합에서 브라움까지 뽑게 되면 능동적으로 우리가 걸 수 없다라는 점이 더 마음에 걸렸던 것 같고, 레오나, 알리, 브라움이 없으니 딜라이트의 챔프폭에 태클을 걸 겸 라칸까지 빼앗아 본인들의 메이킹 수단을 추가합니다. 이와 동시에 사실상 top 후pick 구도의 냄새가 점점 더 나게 되죠. 한화는 세주를 중심으로 잭스까지 채워 파괴적인 상체를 구성하였습니다. 투원딜 상대로 좋은 편이고 14.13 패치 잭스 자체 체급도 좋죠. 그리고 서폿으로 바드가 나옵니다. 이건 T1도 예측하기 힘든 픽이었을 듯한데 딜라이트 선수가 데뷔한 이후로 바드를 딱 한 판 썼었습니다. 라칸을 80판 하는 동안요. 인터뷰 내용으로는 바드를 해야만 할 것 같았다라고 소감을 남겼었는데 요네나 잭스가 이쁜 진입각, 교전각을 갖추는데 바드가 많이 도와줄 수 있다라는 견적이었겠죠. 자, T1의 top 후pick을 보겠습니다. 그라가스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지만 14.13 패치에 너프가 있기도 했고 들어오는 잭스나 요네를 밀어내줄 수 있는 것도 맞지만 그러면 트타와 카이사 딜각도 다시 잡긴 해야 돼요. 그라가스 궁이 그렇게 쉬운 난이도도 아니고요. 반면 지금 고른 케넨은 잭스의 하드 카운터이면서 상대가 들어올 때 궁극기로 저지선을 만들 수 있는 픽이기 때문에 꽤 날카로웠다 생각을 합니다. 제우스 선수가 자신 있어하는 픽이기도 하고요. 이게 어느 정도 카운터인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서 지표를 보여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잭스는 붙어야 강하죠. 그런데 케넨은 꽤나 회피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원거리로 계속 잭스를 견제할 수 있어서 재화 차이가 계속 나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고통스럽냐면요. 아예 케넨을 상대로 워모그를 올리는 경우도 봤습니다. 이번 패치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 1코어 워모그 잭스가 약 130판 정도 잡혔는데 그중 상당수는 케넨 상대 매치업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경기는 한화 선수들이 조금 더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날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선수는 바이퍼 선수라 생각을 합니다. 사실 1, 2, 3세트 밴 픽을 쭉 살펴보았을 때 바이퍼 선수가 그 정도로 줄타기하며 전방위적으로 T1 선수들을 압박하지 않았다면 생각보다 더 허무하게 한화가 무너졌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대로 바이퍼 선수가 그 정도로 압박을 계속 넣으니까 T1 입장에서도 시간이 갈수록 급해하고 불편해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치명적인 실수들이 나오게 되었고 한화는 이를 놓치지 않은 거죠. 물론 경기를 끝내는 한 방은 피넛 선수의 스틸이나 딜라이트 선수의 바드 점멸 Q에서 나왔지만 게임 승리 기여도는 바이퍼 선수가 압도적으로 높았다 평가를 합니다. 바이퍼 선수는 정말 이래도 POG를 안 줘? 싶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주에 T1과 한화는 다시 한번 붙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다시 또 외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밴 픽이 더 긴장감이 흐를 수 있겠습니다. 한화는 이미 T1의 노림수를 쭉 경험했거든요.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었고 T1은 밴 픽 구도 자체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마 복기를 해보면 바이퍼의 이즈는 안 주는 게 낫겠다 생각이 들 법도 해요. 그런데 오늘 준비한 전략이 밴 카드를 꽤 많이 먹는 전략인지라 방향을 틀지 아니면 살짝만 수정할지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진영 선택권은 T1이 가지고 있어 그래도 블루에선 이겼으니까 할 수도 있지만 변수는 상대도 이제 준비할 시간이 충분하다는 것이죠. 다음 주 rematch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